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바로 내일 근래 보기 힘든 쏠쏠한 시세 차익을 챙겨볼 수 있는 분양단지가 본격적인 청약 접수를 받게 됩니다. 일단 요즘 청약은 무조건 가성비 위주로 가셔야 한다는 사실 잘 아실 겁니다. 전체적으로 부동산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어서 혹시나 잘못 진입해서 마이너스 P, 분양가보다 시세가 내려앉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죠. 그래도 어느 정도 하한선까지 내려가겠지만 단단한 입지적 기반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면 그동안 올랐던 상승분을 몽땅 반납하지는 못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구축이냐 분양이냐를 잘 저울질 하셔야 되고요. 어차피 내년 하반기쯤이면 다시 전체적인 부동산의 궤적은 상승세로 돌아설 것이기 때문에 구축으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가장 저점을 찍는 포인트를 예의주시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을 찍고 살짝 올라설 즈음에 진입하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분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의 하락 추세는 그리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분양가는 구축의 하향세와는 별개로 움직이기 때문에 막 던지는 분양가는 나오지 않겠지만 그렇다고 대폭 하향된 분양가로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동안 올려놨던 가격선에서 약간의 등락을 보이는 정도? 그래서 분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즘 같은 때 게릴라식 청약이 중요하죠. 분양가가 경쟁력 있는 곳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초기 분양가, 그러니까 주변 시세 등락과는 상관없이 몇 년간의 시간이 흘렀어도 당시의 분양가 그대로 가격 태그를 달고 나오는 단지를 주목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내일 8월 17일부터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접수를 받는 이곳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3년 전 초기 분양가 그대로 나온 아파트 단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 숲입니다. 최근에 동탄 부동산 분위기가 뚜렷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차피 변곡점을 지나는 과정이기 때문에 부동산의 변화무쌍한 궤적을 감안하시는 분이라면 이게 위기가 아니라 기회인 걸 알게 되죠. 이번에 나온 이 정도 가격이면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구축보다 더 싸다고 말할 수 있겠죠. 이곳은 어차피 입지 기반이 탄탄해서 지금의 하락세가 상승한 만큼 떨어진다 해도 결코 손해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거의 10억 이상이 올랐으니 아무리 떨어지는 하락폭이 크다 해도 초기 분양가의 2배 정도는 시세 차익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욕심이 과해서 3배 정도의 차익을 노려서 낙폭이 커 보이는 거지 아파트값이 2배로 오른다는 것은 억 단위이기 때문에 충분한 경쟁력이 있는 곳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무순위 물량으로 나온 아파트 가격이 71제곱 4억대, 84제곱 5억대, 96제곱 5억대입니다. 3년 전 분양했던 그대로의 가격표를 들고 나왔죠. 내일 특별 공급이 바로 접수 시작이고요. 요즘 웬만해선 무순위 줍줍 물건들이 그리 싱싱하지 못한 곳들이 많습니다. 마트에서 나오는 막판 떨이라고나 할까? 그렇다고 싸지도 않아요. 그러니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잘못 건드렸다가는 금리 부담 100배라는 벌집을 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동탄, 유림, 노르웨이숲 무순위 줍줍은 진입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곳이죠. 일단 동탄 쪽에 아파트값이 4억 이상이 빠지고는 있지만 얘가 분양가 수준까지는 내려가지 않을 거란 말이죠. 마이너스 P까지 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최대 매매가가 10억 이하로 내려가도 2배 시세 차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내년 하반기 부동산 반등 시점이 되면 기본적으로 입지적인 체력이 좋아서 회복력이 빨라. 그냥 원점으로 돌아갈 가능성 높은 곳입니다. 그러니 절묘한 환승이 필요한 시점이죠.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번에 나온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숲 공급규모 지상 최고 49층 2개 동 312세대 주상복합단지입니다. 규모는 그리 크지 않은 단지예요. 근데 주상복합의 특징은 말 그대로 상권을 움켜쥐고 있는 주거단지여서 주변 인프라 구축과 연동될 수 있는 상당한 경쟁력이 있을 수 있죠. 동탄이 신도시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걸 보면 주상복합으로서의 가능성은 더 커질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무순위 입주 물량은 총 6세대, 71제곱 1세대, 84제곱 4세대, 96제곱 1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층수도 주상복합이라 고층에 자리 잡고 있어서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공급 유형은 기간 추천 1세대, 다자녀 2세대, 일반 공급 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격 조건을 갖추고 있다면 특공과 일반 두 번의 기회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일단 내일 8월 17일부터 특공 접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분양가, 초기 분양가 태그를 그대로 달고 나왔어요. 거의 3년 전 분양가라 말할 수 있겠죠. 당시 경쟁률이 981대 1을 기록할 정도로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켰던 곳인데요. 이번에 나온 확정 분양가는 71제곱 4억 6천선, 84제곱 5억 3천선, 96제곱 5억 6천선입니다. 분양가가 상당히 착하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죠. 일단 동탄이 하향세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 진입을 할 수 있다면 절호의 찬스라 볼 수 있겠습니다. 분양대금 스케줄은 계약금 10%, 잔금 90%입니다. 생애 최초 대출을 받으신다면 LTV 80%까지 가능할 수 있겠고요. 84제곱 4억 정도 대출 받으시면 1억 정도의 자금으로 해결해 볼 수 있는 여지는 있겠습니다. 주변 시세를 보시면 동탄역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84제곱이 11억 6천에 형성이 됐네요. 반등 시점에선 초기 비용, 계약금 5천만 원 정도만 일단 해결할 수 있다면 시세 대비 6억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 초기 분양가 덩어리가 크지 않아서 생애 최초 대출을 받아도 금리 부담은 크지 않겠습니다. 한편으론 전세를 놓을 수 없는 아쉬움이 있죠. 거주 의무가 5년이라서 자금 동원하는데 전세 보증금을 끌어올 수 없다는 부분 기억하시고요.
동탄 노르웨이 숲 교통환경으로는 동탄역이 불과 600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확실한 역세권 단지죠. 그리고 학구는 초등학교가 400m 거리 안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 숲세로는 동탄 여울공원이 가까운 편입니다. 주거환경적으로는 아주 좋은 곳이라 말할 수 있죠. 평면도를 살펴보면 71제곱 4베이 판상형 구조 드레스룸이 보이고요. 84A 4베이 판상형 알파룸 보입니다. 84B 역시 같은 구조. 96제곱 타워형 거실 크기가 굉장히 넓어 보이고요. 드레스룸이 조금 협소해 보이네요. 방이 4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평면은 대체로 잘 빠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청약 자격 어떻게 될까요? 화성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 성년자입니다. 100% 추첨제로 당첨자 선정하고요. 규제사항으로는 전매 제한 5년, 재당첨 제한 10년, 거주 의무는 5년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세는 불가하겠습니다. 청약 일정은 바로 내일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8월 17일 특공, 8월 18일 일반, 당첨자 발표는 8월 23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일단 가성비로 보자면 동탄에서 신축 아파트를 5억대로 잡을 수 있다는 건 굉장한 기회죠. 지금 동탄의 아파트 약세가 뚜렷합니다. 10억대로 내려간다 해도 여전히 주변 시세는 분양가의 2배. 일단 초기 진입 비용이 5천만 원 정도입니다. 계약금 10% 정도 해결이 되면 10월까지 잔금 90%를 해결해야 되는데요. 물론 본인 자금이 2, 3억 정도 있다면 대출 파이는 확 줄어들 수 있겠죠. 그러나 자금이 부족해도 80% 대출을 고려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계약 엔딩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계약금 5천만 원으로 6억을 벌 수 있는 내 집 경쟁력으로 진입할 수 있다면 이후에 대출금리 부담은 전혀 없을 수 있는 곳이라 말할 수 있겠죠. 자격 조건이 되신다면 꼭 도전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